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아, 현대 쏘나타 더 브릴리언트 씨브이브이엘 어트랙션 등급의 차량이 되겠고요. 아, 와이에프 쏘나타의 바로 이 상위 버전이죠. 판매가 칠백사십구만 원 되겠습니다. 기본 정보 볼게요. 십삼 년 구월 최초등 십사 년형, 연료는 휘발유, 색상은 검정, 주행거리는 아, 삼만 천 킬로미터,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광택이 너무나 예쁘게 살아있는 예, 쏘나타 더 브릴리언트 모습이고요. 실내는 시트 또한 뭐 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기 때문에 시트 또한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삼만 천 킬로미터 여기 보이고 있고요. 네, 실내 또한 내용은 아주 좋습니다. 네, 센터 fascia 모습, 미션봉 네, 모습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블박 있습니다. 후석 통풍구, 뒷좌석 열선, 네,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엔진 모습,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고요. 휠 또한 내용이 깔끔합니다. 자, 성능점검 기록부 볼게요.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고요. 아, 뒤에는 접촉사고가 좀 있는데요. 어, 뭐 사실 뭐 연식이 있다 보니까 요 앞쪽은 전혀 엔진 쪽은 문제가 없다. 하우스 쪽도 뒤쪽은 손상이 없다. 그리고 단순 교환 두 개는 있고요. 그래서 어, 뒤에 접촉사고는 이렇게 있다라는 걸 알려드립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미세누유나 누수 없이 이렇게 올 양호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들도 완벽한 양호 판정을 이렇게 좋게 받았습니다. 뒤쪽에 접촉사고는 있지만 성능상으로는 아주 완벽하고 수리가 잘 된 차, 이렇게 평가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타시던 차량과 대차가 가능하니까 어, 어, 가지고 계시고 있는 차 스펙 알려주시면 좋은 견적으로 보답해 드리고요. 오셔서 시운전 가능하고요. 어, 뒤에 티, 트렁크 열어서 사고 수리를 어떻게 잘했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운전 해보시면 어, 차량의 상태를 파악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에, 안심하시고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